만보를 걸어도 편안한 기능성 슈즈 만보 슈즈. 디자인까지 세련된 기능성 슈즈의 끝판왕 만보 슈즈가 걷는 행복을 선사합니다.
보세요. 바닥 설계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일자형이 아니죠. 앞뒤 분리형이라서 이렇게 내 발처럼 유연하게 내 몸을 받치는 무게가 이렇게 앞뒤로 분산이 되니까 발목이며 무릎에 가해지던 충격도 분산되죠. 발도 안 아프죠. 진짜 만보를 걸으셔도 발이 너무 편안합니다.
통째로 일자형 바닥창이 아닌 획기적 투블럭 분리 설계로 아치에 가해지던 하중 분산, 피로 경감, 내 발처럼 유연한 움직임에 보세요. 앞뒤에서 잡아줘 균형감도 up! 오래 걸어도 아프지 않고 거기다 신소재 노바라이트 인솔 탑재, 폭신폭신 탁월한 쿠션으로 발과 무릎에 충격 흡수, 등산화 버금가는 바닥 설계로 젖은 길도 척척, 신을수록 부드러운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까지, 오중구조 막강 기능성에 로퍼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디비노 만보 슈즈.
발바닥 전체에 계속 하중이 가해지면 발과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하중을 앞뒤로 분산시키며 양쪽에서 딱 잡아주는 것처럼 균형감이 좋아지고 발의 피로도 줄어듭니다.
기능성 슈즈는 투박하다? No! 단아한 조형미, 한 땀 한 땀 스티치 라인, 여성용 세련된 메탈 장식의 블랙 버건디, 남성용 심플한 스트랩 장식의 블랙 다크 브라운, 스커트에도 바지에도 정장에도 캐주얼에도 구두처럼 디자인까지 세련된 만보 슈즈. 등산화 버금가는 바닥 설계로 젖은 길도 척척, 만보를 걸어도 편안한 기능성 슈즈 만보 슈즈. 폭신폭신 하중 분산, 충격 완화, 발바닥 보호까지, 획기적 분리형 outsole, 기능성 슈즈인데도 수입산 NO! 백 퍼센트 국내산인데도 천연 소가죽의 고품격 로퍼 구두인데도 십만 원대 NO! 런칭 기념 특별 할인 단 오만 구천팔백 원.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만보를 걸어도 너무나 편한 기능성 슈즈? 그래서 이름도 만보슈즈.
약해진 무릎, 얇아진 발바닥, 아프고 피곤하고 나이 들수록 발을 보호하는 신발이 필요합니다. 딱딱한 일자형이 아닌 분리형 투블럭 outsole로 아치에 가해지던 하중 분산, 피로 경감, 내 발처럼 유연한 움직임에 발목, 무릎에 가는 충격도 분산, 오래 걸어도 오래 서 있어도 발이 너무 편합니다.
걸으면 무릎도 약하고 발도 금방 아프고 그랬는데 이거 신으니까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 편해요.
보세요. 편안한 보행을 위한 최적의 쿠션감. 신소재 노바라이트 인솔로 충격 흡수. 겹겹이 두툼한 바닥으로 딱딱한 포장길도 폭신폭신. 저런 낙상 조심. 등산화 버금가는 바닥 설계로 젖은 길도 척척. 그런데도 초경량, 걸음걸음 경쾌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 고급 천연 소가죽 사용. 신을수록 부드럽고 디자인까지 세련된 기능성 슈즈의 끝판왕. 부모님께도 만보의 건강을 선물하세요.
발목, 무릎 등의 관절 약하신 분들 신발 선택이 중요합니다. 발에 가해지는 하중을 분산시켜주고 또 폭신폭신하게 충격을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기능성 슈즈인데 이렇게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됐죠? 근데 어, 진짜 편하네요. 그냥 일반적인 신발은 하중이 통으로 느껴진다면 만보 슈즈는 바닥이 앞뒤 분리라서 내 발의 움직임처럼 유연하고요. 폭신폭신 쿠션감 탁월하죠. 그 편안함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기능성 슈즈는 투박하다? No! 단아한 조형미, 한 땀 한 땀 스티치 라인. 여성용 세련된 메탈 장식의 블랙 버건디, 남성용 심플한 스트랩 장식의 블랙 다크 브라운. 폭신폭신 하중 분산, 충격 완화, 발바닥 보호까지. 획기적 분리형 outsole. 기능성 슈즈인데도 수입산? No! 백 퍼센트 국내산인데도 천연 소가죽의 고품격 로퍼 구두인데도 십만 원대? No! 런칭 기념 특별 할인 단 오만 구천팔백 원.
이제 만보도 거뜬히 걸어요. 진짜 만보 슈즈야.
기능성 슈즈의 끝판왕! 발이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요?
보세요. 편안한 보행을 위한 최적의 쿠션감. 통째로 일자형 바닥창이 아닌 획기적 two block 분리 설계로 아치에 가해지던 하중 분산, 피로 경감, 내 발처럼 유연한 움직임에 보세요. 앞뒤에서 잡아줘 균형감도 up! 오래 걸어도 아프지 않고 거기다 신소재 노바라이트 인솔 탑재, 폭신폭신 탁월한 쿠션으로 발과 무릎에 충격 흡수, 등산화 버금가는 바닥 설계로 젖은 길도 척척, 신을수록 부드러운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까지, 오중구조 막강 기능성에 로퍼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디비노 만보 슈즈.
진짜 발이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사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세요.
많이 걸어도 발이 편한 신발 필요하셨죠? 만보 슈즈는 앞뒤 분리 설계로 하중 분산, 충격 완화, 발바닥 보호까지 이런 막강 기능 속에도 디자인은 구두처럼 세련돼서 매일 예쁘게, 발은 편하게 걷는 행복을 누려보세요.
딱딱한 일자형 바닥창이 아닌 획기적 분리형 outsole로 하중 분산, 피로 경감, 신소재 노바라이트 인솔로 충격 흡수, 놀랍도록 폭신폭신, 저런 낙상 조심.
등산화 버금가는 바닥 설계로 젖은 길도 척척! 신을수록 부드러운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까지. 단아한 조형미, 한 땀 한 땀 스티치 라인. 여성용 세련된 메탈 장식의 블랙 버건디, 남성용 심플한 스트랩 장식의 블랙 다크 브라운. 스커트에도 바지에도 정장에도 캐주얼에도 구두처럼 디자인까지 세련된 만보 슈즈. 무릎 관절이 약하신 분들, 걸으면 발이 쉬 아프신 분들, 장시간 서서 일하시는 분들, 평소 많이 걸으시는 분들 모두 모두 만보 슈즈로 행복 보행. 부모님께도 만보의 건강을 선물하세요.
건강을 위해서 많이 걷는 게 좋습니다. 발이 편하고 무릎의 부담을 줄여주는 신발로 많이 걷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무릎도 약해지고 발바닥도 얇아지고 조금만 걸어도 힘드신 분들, 기능성 워킹화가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더구나 천연 소가죽까지 사용한 기능화라면 놀라지 마세요. 오늘 완전 파격가 찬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만보를 걸어도 편안한 기능성 슈즈. 폭신폭신 하중 분산, 충격 완화, 발바닥 보호까지. 획기적 분리형 outsole, 기능성 슈즈인데도 수입산 NO! 백 퍼센트 국내산인데도 천연 소가죽의 고품격 로퍼 구두인데도 십만 원대 NO! 런칭 기념 특별 할인. 만보를 걸어도 편안한 기능성 슈즈 만보 슈즈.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